지치고 힘든 현대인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편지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효심을 이야기하면서도 삶을 풍요롭게 살고자 몸부림치는 모습을 참 위트 있게 잘 표현했네요. 지은이도 모르지만 하도 감동 있게 듣고 읽고 여기에 소개합니다. 그믐이 되었는가? 어리 중천에 초승달 걸렸는데 쏟아질 듯 반짝이는 별 무더기에 마음이 시리네. 명절에 맏이네는 큰놈 중간고사라고 차례상 앞에 궁둥이 두어 번 조아린 뒤 그 길로 내빼더니 전교 1등은 따놓은 당상이렸다. 둘째네는 보리와 콩도 분간 못하는 코 흘리개를 데리고 명절에 구라파로 역사여행 간다더니 이순신보다 나폴레옹 생애를 줄줄 외는 신동이 나겠구나. 막내 며느리는 당직이라고 우는 신용을 하더니 혹 몸져 누운 것이냐. 요즘처럼 황망한 세상엔 무소식이 희소식이라지만 삼 형제가 약속이나 한 듯 감감하니 아비 어미 주고 달포가 지나도 부고 낼 자식이 없을까 두렵도다. 내 오늘 단톡을 소집한 것은 중차대히 전할 말이 있어서다. 노의 어머니, 즉 아내가 쓰러졌다. 당나라 군대에 쫓기듯 차례상 걷기 무섭게 달아난 자식들이 남긴 설거지와 빨래, 먼지 더미를 사흘 내 쓸고 닦더니 새벽녘 밭을 간다고 나서다 고꾸라져 응급실로 실려갔다. 의사월, 고혈압, 당뇨, 갑상선 약을 달고 사는 노인네가 기니는 거르고 중노동만 하니 몸이 배겨내겠소. 그 와중에도 자식들 심란하게 전화 걸지 말라는 노의 어미를 보며 내 가슴을 쳤노라. 저 여자는 무슨 죄 있어 평생 구두쇠 서방 잔소리에 망나니 사내 자식들 키우면서 쓰다 달다 말이 없는가. 제사도 이래 명절도 이래로 줄였거늘 그도 못마땅해 입이 대발 나온 며느리들 눈치 보느라 전전긍긍하는 저 여인은 바보인가 천치인가. 두 늙은이 구분 등으로 다리 절며 고추며 열무를 수확해 아파피 택배를 올려보내도 고맙다 전화 한 통 없는 자식들은 원수인가. 애물단지 인가하여 결단했느니 앞으로 우리 집안에 명절은 없다. 제사도 없다. 칠순이고 팔순이고 생일잔치도 말살할 것이며 어버이날이니 크리스마스니 하여 요란 떨 일은 더더욱 없다. 고로 상속도 없다. 우리 부부 가진 거라곤 벼룩 콧등만 한 집 한 채 돈이나 무덤에 지고 갈지언정 너희한테 물려주지 않겠다. 군청 말단으로 취직해 봉급은 쥐꼬리만 하나 손끝 맵고 짜게 살림하는 여인 만나 아끼고 쟁여온 덕에 옴팡간 장만한 재산이다. 이를 남김없이 갖다 팔아 바다 건너라고는 울릉도밖에 못 가본 저 늙은 아내와 세계 곳곳을 주유천하하며 몽땅 써버리고 죽으련다. 내 아내에게도 면세점이란 곳에서 외제 화장품 외제 손가방도 사줘보고 사르트르와 보부아르가 연애했다던 불란서 카페에 가서 쓰디쓴 커피도 한 잔씩 마셔볼 것이며 천국과 한뼘 거리라는 융프라우에 올라 온 세상 발밑에 두고 사진 한 방 멋지게 남겨보련다. 우리가 돈을 쓸 줄 몰라 허리띠 졸라맨 줄 아느냐? 영어를 몰라 해외여행 마다한 줄 아느냐? 한치 앞 안 보이는 세상, 앞길 구말리인 자식들에게 한 푼이라도 보탬이 될까? 이 악물고 살아온 죄밖에 없느니 그런 우리한테 꼰대니 틀딱이니 손가락질하는 인심이 기가 차기만 한데 내 자식도 별 수 없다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진다. 내 비록 날쌘 올빼미 신세이나 가장가장의 이름으로 남기는 마지막 부탁은 부디 덕과 예로서 세상을 살거라. 의로운 것이 아니면 머리카락 한 올도 취하지 말고 자식들은 재주보다 덕덕 이 앞서는 사람으로 키워라. 내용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줄였습니다. 우리를 울려주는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야기입니다. 어버이, 자식, 남편과 아내, 형제와 형제, 이웃과 이웃은 모두가 선물로 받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서로 웃고 울어주고 정이 있고 신뢰가 두터운 행복한 세상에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